삼월 이십삼일 시장 정리입니다. 오늘은 어제, 어제 이차전지의 갑작스러운 하락 때문에 빠졌다가 오늘, 오늘 보면은 어느 정도 빠졌던 것만큼 갭상승해서 출발은 했으나 이게 더 올라가거나 내려가지는 않고 그냥 보합세를 유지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코스피는, 코스피는 똑같은데 어느 정도 빠졌다가 나중에 들어올리는 모습으로 약간 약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지수는 빠졌는데 상승 종목은 사백육십칠 개, 백, 천구십이 개로 많고 하락 종목은 좀 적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빠졌는데 상승 종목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많이, 코스닥은 지수가 많이 상승했는데 이차전지에서 에, 정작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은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환율은 어제 급락했는데 오늘 어느 정도 어제 급락에 의한 반등은 나왔지만 아직 천삼백 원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 에코프로비엠을 보면은 어제 급락 후, 급락 후에 끝나서 잠깐 올랐지만 또 가서 어제 가격, 급락한 가격 그, 그, 그 위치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도 보면 급락했다가 올라왔지만 다시 빠져서 그냥 사십오만 원 정도면 이거는 지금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이게 지금 물량을 손바뀌, <coughs> 손바뀜이라고 할 수도 있고 팔아먹는 거라고 할 수도 있고 지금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주요 종목을 보면은 이차전지는 삼성전자는 올랐고 금양 상승, 포스코홀딩스는 빠지고 이차전지에서도 이 보면은 리튬? 리튬주만 어느 정도 약간 올라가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이렇게 포스코홀딩스도 빠지고, 그 다음에 로봇, 로봇 주식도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그렇고 나노신소재처럼 이렇게 로봇주에서도 빠진 것이 보이고, 코스모화학은 그대로 어제 그대로, 그 다음에 엘엔에프는 그동안 못 가던 게 엘엔에프는 좀 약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수화학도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 순매매에서 오 일 순, 일주일 순매매를 보면은 종목은 새로 들어온 거는 안 보이고 거의 비슷한데, 강원에너지 이거는 오른 것이 아니라 어제 개 파락한 거, 여기서 어제 빠진 거를 회복한 정도지 이게 오른 게 아닙니다. 이것도 여기가 오만 원인데 이거는 좀 올랐는데, 대보마그네틱도 빠지, 그러니까 엘엔에프처럼 그동안 못 간 거나 올라갔고, 이렇게 금양도 이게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어제, 어제 팔만 원 근처까지 가서 빠진 거 회, 어제 빠진 거 세 시에 빠진 거 회복한 정도지 이게 올랐다고 할 수는 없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는 빠졌는데 보면은 새로 나온 게 지금 보면은 반도체, 반도체가 많이 올라갔는데, 반도체가 디비하이텍이 여기는 안 나오고 일 일 당일을 보면은 주에서 여기 보면은 보이는 게 한미반도체. 그래서 새로, 새로 오늘 새로 등장한 종목이 반도체 장비, 시스템 반도체, 전자파스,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 이거는 처음 보는 종목이라고 하지만 이것도 처음 올랐고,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이건 이틀째에서 이거 그동안에는 움직임이 없던 새로운 종목입니다.
미래산업, 디아이, 기가레인 이렇게 쭉 보면은 그동안에 반응이 없다가 요새 올라간 것, 이것도 오늘. 그래서 한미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에서는 db하이텍 얼마 한 번 올라다가 빠졌다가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미래반도체도 신규 근데 반응이 없다가 갑자기 여기 보면은 거래대금이 이천오백팔십구니까 스물다섯 배입니다. 거래가 없다가 스물다섯 배의 거래량으로 나오고, 시그네틱스 여기도 여기 저항 전고점 돌파 시도하고 있고, 하나마이크론은 쭉 미리 움직인 그 종목, 에스에프 반도체도 하루 간 다음에 한 오 일 쉬다가 오늘 다시 다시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엘비세미콘도 이것도 반응이 없다가 여기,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여기에 있는 종목들을 하나씩 보면은 새로운 걸로 바뀔 수, 이차전지가 이차전지를 대체할 만한 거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에, 이차전지가 주춤할 때 대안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대안 후보 중에 한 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